잠깐만요. 물 올리고 올게요. 스프가 네 개나 있네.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? 다, 다 넣으면 돼요? 혹시 이거 먹을 줄 아는 분 계신가요? 잘? 다 안 된다고요? 먼저 노란색? 이거, 이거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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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 치면 대참사인데? 진짜죠? 나 다, 다 넣습니다. <laughs> 이거 다음에 뭐 넣어요? 그 다음 이거 초록색이야? 이거 초록색이에요? 어, 초록색이네 화면에는. 이거 초록색이에요? 아니 숫자가 있어요? 숫자 없는데요? 일단 넣어, 다 넣어. 넣으면 안 된다고요? 아휴 그래요. 배에 똥 <laughs> 들어가면 다 똑같다. 나 그냥 다 넣는다. 나 그냥 다 넣는다. 나 모르겠다. 나 몰라. 나 다 넣어 그냥. 나 그냥 다 넣어. 이게 맞나? 나 그냥 다 넣는다요. 아 이거 맞아요? <laughs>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간 게 맞아? <laughs> 와 이거 안 될 뻔. 이건 또 왜 안 잘려? 우선 붓는다. 망했대요? 빨간 거 마지막에 넣어야 된다고요? 뭐가 맞는 거지? 우선 이게 안 뜯겨요. 잠깐만. 이거 안 뜯겨. 어 이거 라 이거 고기인데? 이거 고기를 안 넣을 수 있나? 아 이거 고기 안 먹어. 이빨로 과자 봉지 뜯어 먹으면 우리 아빠한테 혼나요. 소스 한 번에 다 넣으면 면이 잘 안 풀어질 수 있다고요? 어떻게 알았어요? 면이 안 풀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와 진짜 안 풀어지고 있긴 해요. 아니야 괜찮아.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겠지. 어 냄새는 좋은데요? 냄새는 괜찮은데? 그냥 진짜 라멘 같이 생겼어요. 아 애들 저녁 먹은 애들 라멘 먹으러 간 것 같던데. 나도 식당에서 라면 먹을걸. 나 보고 라면이 먹고 싶어서 라면 불 올린다고요? 나 지금 굉장히 우당탕탕 맛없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. 아 망했어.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. 이따 더키마스. 오이십구 날에 뭐뭐에 뀨! 이거라도 해야지 맛있어지겠지? <clears throat> 맛있다. 맛있네. 이상하게 안 만들었어요. 맛있어. 혼돈이 오이시. 메짜 오이시.